여러분, 이제 같이 큐티를 해볼 건데요. 오늘 본문은 1월 22일 말씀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큐티하고 조금 이따 다시 만나요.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15절이었는데요. 여기서 제가 찾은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려는 자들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점입니다. 8장 2절에서 3절에 보면 악한 영과 병에서 고침을 받은 몇몇 여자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이들은 일곱 귀신이 들렸던 막달라라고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신하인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 그리고 그 밖에 많은 다른 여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이 당시에 여성은 오늘날처럼 그렇게 존중받는 사람들이 아니었을 텐데요. 또 헤롯 왕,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그런 자의 신하의 부인, 그리고 귀신 들렸던 사람까지도 자신을 따르게 했던 예수님의 모습에서 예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점을 저는 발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생으로 또 직장인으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열등감이 느껴질 때도 있고 나는 왜 이럴까 하면서 자신이 싫어질 때도 있는데요. 그런 우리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차별하지 않으시고 모두 사랑하신다는 점을 우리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본문에서 찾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말씀을 구분짓지 말고 모두 받아들이자입니다. 교회에서 말씀을 듣다 보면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이 있고 또 내가 듣기 싫은 말씀이 있잖아요.
부모님과 싸운 날에는 부모를 공경하라 같은 말씀들은 괜히 듣기 싫고 너 나 거슬리고 안 듣고 싶어 이럴 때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또 우리를 축복하는 말씀들은 또 괜히 막 듣기 좋고 또 막 아멘을 더 크게 외칠 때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올바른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편식하지 않고 모두 받아들여야 한다는 점을 다시 깨닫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희의 입맛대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구분지었던 저희의 모습들을 반성합니다. 주님 앞으로 말씀을 받아들일 때 돌밭 위에, 길가 위에, 가시덤불 속에 심어진 씨앗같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저희들이 아닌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처럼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태도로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 저희에게 인내심과 힘을 주세요. 또한 그런 좋은 열매를 맺고 주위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에게 힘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제 큐티로그 잘 보셨나요? 제 큐티로그 이후에도 많은 큐티로그 영상 올라올 텐데 그것들도 여러분 잘 봐주시고, 그리고 우리 앞으로 큐티 열심히 해보기로 해요. 지금까지 제 큐티로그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에 또 보도록 해요. 안녕.